할렐루야. 오늘도 참 좋은 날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1장 말씀 15절로 36절 말씀을 본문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침례 요한의 믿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만약 그가 믿음이 없었더라면은, 혹은 믿음이 있어도 특별한 믿음이 아니었다면 굳이 빈들에서 낙타털 옷을 입고 석청과 메뚜기를 먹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출생과 관련된 천사의 말은 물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의 길을 준비하는 길로 자신을 부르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었습니다. 또한 사명을 또한 따라 사는 삶이 행복이고 또한 기쁨인 것을 믿고서 철저한 자기 부정적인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누구와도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전하는 사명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근데 침례 요한의 믿음은 특이한 모습과 삶만 아니라 그의 고백을 통해서도 우리가 분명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침례 요한의 고백들을 중심으로 그 믿음을 살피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하는데, 첫째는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선재성과 하나님 되심을 믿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오늘 15절 말씀에 보니까 요한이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15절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얘기하는 거 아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요한이 그에 대하여 증언하여 외쳐 이르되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오시는 이가 나보다 앞선 것은 나보다 먼저 계심이라 한 것이라. 이 사람을 가리킴이니라 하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15절에서 그란 선지자들이 예언한 메시아, 곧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기다려왔던 그 그리스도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물론 요한은 자신이 주의 길을 준비하는 자이기 때문에 바로 그리스도께서 자신 뒤에 오신다라고 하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예수님이 요한보다 6개월 늦게 태어나셨죠. 그래서 이 공생애도 요한이 앞섰습니다. 하지만 요한은 그것과 상관없이 그리스도는 자신보다 먼저 계신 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알았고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요한이 말한 먼저 계신다라고 하는 말은 존재론적인 먼저입니다. 존재론적인 먼저. 그래서 이 육신으로는 자신이 비록 먼저 이 땅에 태어났지만은 그리스도는 태초부터 하나님과 함께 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러니 몇 개월 먼저 태어났고 몇 개월 먼저 공생활을 시작했다라고 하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또한 그리스도께서 자신보다 먼저 계시다라고 하는 요한의 고백 속에서 그리스도가 창조주 되심을 믿고 고백하는 그런 고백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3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그리스도께서 선재하실 것 뿐만이 아니라 창조주이심을 믿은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 2장 6절 말씀에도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리스도의 능력을 가늠할 길이 없다라고 고백한 거죠. 그래서 요한은 오늘 본문 요한복음 1장 27절 말씀을 통해서도 요한이 분명하게 고백을 합니다. 27절 말씀에 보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곧 내 뒤에 오시는 그이라. 나는 그의 신발끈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하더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 풍습에 의하면은 초대한 손님이 방문하면은 자기 집에서 가장 천한 종을 시켜서 손님의 신발끈을 풀고 발을 씻기고 이런 풍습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그의 신발끈을 풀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말은 그분 그리스도 앞에서 자신은 가장 비천한 종 자격에도 미치지 못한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입니다. 그래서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을 존경하고 어려워하고 또한 혹시 그리스도가 아니냐라고 묻는데도 이렇게까지 자신을 낮출 수 있었던 것은 그리스도께서 누구이신지에 대한 믿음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 고백이 있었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주님을 믿지 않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지 모를 뿐만 아니라 그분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에 믿지를 못하는 거죠. 두 번째는 요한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자 되심을 믿었습니다. 여러분, 요한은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을 향해서 죄를 회개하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라고 촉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가 얼마나 회개를 강조하였는지 그가 베푼 침례를 누가복음 3장 3절 말씀에 보니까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침례다라고 이렇게 할 정도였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이토록 회개를 강조한 이유는 그가 주의 길을 준비하는 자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보면 33절 말씀에도 보니까 이렇게 얘기하지요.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침례를 베풀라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심으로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이루어진 구원의 역사를 완성시키실 것을 알았다라고 하는 거죠. 때문에 그 사역의 길을 열기 위해서 사람들에게 죄를 회개하라고 촉구하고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의 침례를 베푸는 것이 자신의 해야 할 일이다라고 하는 것을 요한은 알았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요한은 예수님께서 침례를 주면서 예수께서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는 이심을 알게 되었어요. 그래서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향해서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했습니다. 요한은 바로 그리스도가 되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자신을 희생제물과 속죄제물이 되어서 택한 백성들의 죄를 속죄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고백했습니다. 바로 그리고 자신의 두 제자를 예수님께 보내어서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가 되게 하셨죠. 어떻게 눈앞에 보이는 예수를 보고 그리스도라 성령으로 침례를 베푸는 이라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 라고 하는 고백을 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알게 하셔서 이루어진 일이지만은 그 말씀을 온전히 믿는 그의 믿음 때문에 그렇습니다. 참으로 침례 요한은 선지자이기 전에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시든지 그 말씀을 그대로 믿는 큰 믿음을 소유한 소유자였습니다. 그런 믿음이었으니 주의 길을 준비하는 자가 되었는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그 믿음 때문에 기꺼이 자신의 목을 원수들에게 내놓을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요한이 본래 그렇게 태어났다라고 말하지 말고 그의 믿음이 침례 요한이 되게 하였음을 알고 요한의 믿음을 본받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도 믿음 안에 거하는 자들 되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알되 바로 아는 저희들 되게 도와주옵소서. 이 시간도 함께 하셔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